Welcome. 언제나 영어 본래의 모습대로 공부하는 영뇌영어입니다. 영어는 사전의 뜻만으로 부족해요. 왜? 원어민들은 BAM으로 표현하고 어순의 뜻으로 표현하고 설가뇌 의미로 표현하고 감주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들은 공부를 어떻게 했어요? 중학교 때 영어 기초로 시제일치, 화법, 가정법, 완료형 진행, 수동태, 능동태, 관계대명사절, 관계부사절, 분사구문, 문장오형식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단어 뜻을 가져오는 두뇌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의미를 느낄 수 없고 또 바로바로 영어 표현을 또 할 수 없는 거예요. 이 상황은 조 바이든이 취임식 이후 지금까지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여론조사인 거예요. Our job. 이렇게 했을 때 이때 job 하면은 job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고 있어요? 일, 일자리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overall, 전반적인 일, 이라면은 좀 어색하죠. 그러니까 BAM을 알아야 되죠. Job이 뭐예요? 일이죠. 일에서 일하는 것. 이런 의미를 가져올 수 있지요. 일하는 것으로서 일자리, 직무수행 이런 의미를 가져올 수 있죠. 이렇게 가져오는 것은 뭐예요? BAM이죠. 그래서 전반적인 일 이렇게 우리는 번역하는 것보다 전반적인 직무수행, 전반적인 직무수행에 대한 그 평가예요. 전반적인 직무수행에 대한 또 평가란 말을 제가 또 이었잖아요. 이 표현 속에 숨어있는 뜻이 뭐예요? Rating이죠. 평가예요, 평가. 이게 바로 뭐다? 어서있습니다. 전반적인 직무수행 평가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죠.